오늘은 초보 선장님의 두번째 배가 생기는 날입니다. 일 년 넘게 수소문하여 찾아낸 두번째 배, 지금 바로 출항합니다.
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이게 뭐예요?
이전서류.
가서 이제 이거 내면 되는 거예요?
응.
저희 그럼 이 차 타고 가는 거죠?
응.
배를 빨리 보고 싶은 마음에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서 아이들을 깨웠다고 합니다.
그럼 좀 했는데 자고 있잖아.
어, 잘 가, 얘들아.
바이.
좋은 하루 되세요.
음.
오늘 그러면 어디로 가는 거예요?
간성 이쪽. 속초에서 좀 더 올라가서.
아, 그럼 배는 내려올 때는 트레일러 타고 오는 거예요?
끌고 와야지.
기름값 장난 아니겠다. 차를 그럼 몇 대 가져가는 거예요?
세 대.
그렇게 그물이 많아요?
그렇게 그물이 많아?
근데 제 생각에는 배가 있으니까 배에다가 싣고 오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 다 실으면 배 깔아앉지?
아,
아, 진짜요?
그렇게 우리는 배가 있는 가진항으로 출발했습니다. 그렇게 강릉에서부터 한 시간, 이곳 가진항은 바닷빛이 아름답기로 유명한 곳입니다.
진짜 좋으신가 보다.
아침에 일곱 시 어, 일곱 시 반 됐는데 애들 원래 잘 안 깨우거든?
네.
근데 엄청 높은 텐션으로 애들한테 막 장난치면서 막 깨우는 거야. 빨리 우리 가야 된다고.
어떤 배? 아, 저 요 옆에 배인가? 근데 겉모습만 봤을 때는 되게 멀쩡해 보이는데요?
어. 어. 그러니까 되게 좋아 보이는데?
근데 엔진이 중요한 거죠, 근데.
그치.
그럼 지금 여기서는 뭐 하는 거예요, 이제?
요 그물 차에 실어가지고.
아, 이, 이거 전부 다 가져가는 거예요?
바깥에 있는 것까지.
또 있어요, 여기 이거 말고도? 헐.
배는 많이 낡긴 했지만 운 좋게 그물까지 얻게 되었습니다.
타보게?
어, 어, 타보자.
아씨, 핸드폰, 핸드폰에 빠지겠다.
와, 아니 근데 배 생각보다 진짜 좋다.
네, 기분이 어떠세요?
내 얘기했지. 좋으면 좋다고 표현하라고.
진짜 엄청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좋지.
일 년 기다렸던 그물배잖아.
그물배.
일 년 넘었지.
그러니까 우리가 본 배만 수십 척이야.
그러니까요.
사실 초보 선장님은 이 년 전부터 그물배를 사겠다고 입버릇처럼 얘기했습니다.
되게
선주가 돈을 어. 많이 들였어.
아, 이 배에다가요?
삼천만 원 정도 들였어. 아. 이런 판이 이게 엄청 비싸거든.
아.
다, 다 바꿨잖아.
이게 요게 그 조종하는 거죠? 요것도 밖에서. 만졌는데?
어. <laughs> 이 담요는 뭐야?
추우면 더 덮고 자.
아, 그래? 조용 이거 덮고 자면 되겠다.
이 선장님은 왜 파시는 거예요?
횟집.
아, 이거 엔진만 괜찮으면 그냥 진짜 바로 운행해도 상관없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배 이름은 뭐 어떻게 하신대요?
제이
아, 똑같이 그냥.
고등어라고 지어준다고 했는데 탈락됐어.
그니까 사기치셨다. <laughs> 어, 안녕하세요.
<laughs> 젊으시다.
이제 인수인계 받는 거예요?
어. 아니 근데 선장님 인상이 너무 좋으시다.
명의 이전을 하기 전 전 선주에게 인수인계를 받습니다.
올려야 돼. 그러면 스위치하고 배터리하고 충격이 올라간 다음에 올려야지 올라가고.
근데 선장님 주윤발 닮으셨어요.
<laughs>
가득 넣어주세요.
다리 한 몇 개 들어갈 것 같아요?
몰라, 봐야 돼.
진짜로 배를 살 줄은 몰랐는데.
<laughs>
<laughs>
드세요.
아, 여기 안에 있구나.
주윤발 선장님은 기분이 좋으셨는지 기름을 만땅으로 넣어주셨습니다.
오, 그거 짱이야.
그 다음에
오, 새 거다 진짜.
이거
어, 이건 진짜 새 거네?
너무 좋다.
이런 것도 만약에 돈 주고 살라 그러면 비싸겠죠?
천, 한, 한 이백, 사백?
어.
사이.
뒤에 근데 또 있대요.
이거 어떻게 싣지?
오늘 다 잘하면 못 갖고 가겠는데요?
어, 그러니까.
양이 생각보다 엄청 많네.
이따 가서 만나요.
초보 선장님과 우리는 그물을 차에 싣고 가야 하기 때문에 동료 어부에게 배를 잠시 맡겼습니다.
아,
삼십 년이나 된 배지만 출발이 좋습니다. 부디 문제없이 도착해야 할 텐데 말이죠.
어떤 기분일까요?
파는 사람과 사는 사람? 어떻게 배 떠나보냈는데 마음이 어떠세요? <laughs> 아, 진짜 몇 년
시원한데요?
아, 그래요?
하셨어요?
아, 저희는 서울에서 원래 장사하다가 와가지고 한 이 년 반 하다가 이제 지금 또 횟집하는 바람에.
네. 아. 귀어하신 거예요?
아니요, 원래 여기 있다가 다시 서울에서 한 십 년 장사하다가 다시 올라와가지고.
원래 자리가 있었구나. 네. 아, 횟집이 더 낫나 보다.
횟집하는 이건 너무 새벽이고 횟집은 그래도 한 여섯 시 반, 일곱 시 정도 움직이는데 얘는 보통 한 새벽 세 시 이때부터 움직여야 되니까.
어. 어. 네. 어.
아, 이름이 혹시 뭐예요?
가원 횟집.
가원 횟집.
가원 횟집.
아, 저게 몇 년 된 거라 그랬죠?
삼십 년 다 돼가지고.
구십육 년생이잖아.
와, 구십육 년. 나중에 한번 또 와야 된대요.
아, 왜?
다 안 실려서.
보근보근님은 아무 도움이 되지 않지만 마음만은 베테랑 어부입니다.
왜 안...
그렇게 우리는 그물을 싣고 바로 옆에 있는 아야진항으로 출발했습니다.
배에 갑자기 문제가 생긴 거예요?
클러치가 안 들어간다는데 가봐야지 알겠다.
아까 먼저 출발했던 배에 문제가 생겨 바다 한가운데 그냥 떠 있다고 하는데요.
아, 지금 배에 문제가 생겨서 다른 배로 끌고 오는 거예요?
출발할 때 들었던 우렁찬 엔진 소리가 우리의 바람과는 반대로 세월의 풍파를 견뎌내긴 힘들었나 봅니다.
아, 여기까지는 어떻게 왔어요, 그러면? 지금 배에 문제가 생겨서 다른 배로 끌고 오는 거예요?
어.
아니, 자기 배로.
아, 여기까지는 어떻게 왔어요, 그러면?
아, 그러니까. 헤엄쳐서.
다른 사람 보고 끌고 오라 그랬겠지, 자기 배로.
아.
지금 저쪽에 두 대, 한 대가 한 대 끌고 오고 있는데요? 어, 일로 좀 그런가?
아, 진짜? 아, 진짜?
어디다가 주차하시는 거지?
그러게.
뒤에 아무도 안 타고 있나?
어, 안 타고 있는 것 같아.
그러면 이 배가 어떻게 왔어요?
그러니까 이 배를 어떻게 가냐고, 내 말이. 와. 이 배가 바다에 대기해 있는 것도 아니었을 텐데 이 배에 누군가가 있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어떻게 된 거지?
그러니까.
처음 가진항에서 출발했던 일 번 배가 바다 한가운데에서 멈췄고 그 배를 견인하기 위해 이 번 배가 바다 한가운데로 가서 일 번 배를 데리고 왔다는 이야기인데 과연 이 번 배는 어떻게 바다 한가운데까지 왔을까요? 만약 다른 사람이 이 번 배를 타고 일 번 배까지 왔다면 그 사람은 도대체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와, 어, 나 방금 줄 알았는데. 오, 오, 현란한 기술이야, 이거. 야, 이 백이 됐어, 원래 배가?
백은 되죠, 원래.
아, 진짜?
아, 근데 오래 하신 티가 확실히 확 나네요.
와. 그러니까, 야, 우리 막 운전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와,
어, 갔다 오시.
어부 생활을 이십 년 넘게 한 태진 형님에게 이런 운전은
빠르다.
어.
아무것도 아니죠.
지금 상황 설명 좀 잠깐 <laughs> 해주세요.
지금 일단 상황이 어마어마하게 말도 안 되는. <laughs> 일단 지금 이 배를 끌고 오던 중에 배가 서버려가지고 견인하러 갔다가 그 배가 다시 왔는데 초보 선장님은 군청에 이걸 등록하러 갔고 우리한테 삼십 분이면 된다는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이 여기서 아침부터 밥도 못 먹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 <laughs>
<laughs>
아, 눕고 싶다.
드디어 쓰레기 버리고 갈까요?
어. 어, 어.
배 여기 바로 앞에 있어요.
배 저기 앞에.
형님 이거 타실 때 근데 고개 이렇게 꺾고 타셔야겠네요.
이거 좀 깎아낼까 지금 생각 중인데.
이거 높이가 좀 높죠?
어, 가서 봐야 돼. 아니면 의자를 놔뒀다 봐야지.
아, 그냥 앉아서.
어.
아, 도코장 가요, 이제? 아, 네네네. 절로 없나? 여긴가?
일 년 넘게 운행을 하지 않았던 배이기에 먼저 따개비를 제거해야 합니다.
따개비가 엄청 많아요.
엄청난 양의 따개비가 배 밑에 붙어 있군요.
왜 배가 느려지는지 알 것 같아요.
원래 어선들은 삼, 사 개월에 한 번씩 따개비를 제거한다고 합니다.
저거 미역 따다가.
이제 저, 저것도 다 지워야겠네요. 이제 이름 같은 거.
어, 아니, 펠리시티.
아니, 그러니까.
아, 어, 그치, 그치.
진짜 신기하다, 진짜.
배 잘 나간대. 망사, 어.
와.
오백 달러 이런데, 어떻게 보면 오백 좀 갖고 와줘?
<gasps> 와.
이게 내 거, 이거, 이게 내 거. 양, 아, 이게 뭐 이게 다. 아. 어, 커피 말이야?
엄청난 따개비에 작업자분들도 고개를 절레절레 저으셨습니다.
아, 우와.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아, 우와.
이거 어, 이거 어디까지 할 거예요? 이거 누구 배?
일단은 먼저 칼로 큰 것들만 제거합니다. 그 다음은 고압 세척기로 남아있는 이물질을 제거합니다.
어, 우와.
워낙 강한 고압 세척기이기 때문에 가려져 있던 배의 색까지 드러나게 됩니다. 이 작업이 끝나면 다시 페인트를 칠하게 됩니다. 세척 한쪽과 안 한쪽 구별이 가시나요? 배를 뒤로 한 채 우리는 다시 강릉으로 출발했습니다.
뭐 다음 주쯤이나 다다음 주쯤에는 저걸로 조업도 하고 하시겠네요.
아니야. 아직 명의전도 안 됐어. 빨라야 한 십 일 걸려. 일주일에서 십 일.
아,
아, 오늘은 서류 접수만 한 거야?
서류 접수해서 여기서 이제 삼, 사 일 동안 한 다음에 그걸 저걸 시청으로 보내.
아, 아,
음.
그럼 내가 가가지고 접수를 한 다음에 사업자 등록증 내고 입판가 가서 입판 배 등록하고 그 다음에 수협 판매가 가가지고 그 기름 받는 거 카드 만들고 그 다음에 통장 다 사본 내고 배만 산다고 바로
어.
아.
졸업할 수 있는 건 아니야. 그리고 해경 가가지고 서류 다 제출하고 그 다음에 저 무전국 가가지고 서류 다 제출하고. 근데 저 독고장 사장님이 그러는데 배가 너무 좋대.
어, 아, 아, 요 정도 다 쓰는 거 아니야? 다 요 정도 다 쓸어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잠깐만. 아, 네, 저희 오늘 이제 그물판도 사왔는데 더 이상 못 살 것 같아요. 네. <laughs> 이거 올해 이번 생의 마지막 배로. 네, 저희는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오늘은 드디어 초보 선장님이 두번째 배를 구매했는데요. 앞으로 이 배로 어떤 고기를 잡을지 많이 기대됩니다.
어, 아니, 아니. 어, 어, 타보자.
여러분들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초보 선장님의 두번째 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본 배가 야.
감사합니다.
Online, a whole new generation. I'ma make mine, so you better go take it.
하는 거 찍어야겠다.
Always they need a new replacement.
와, 근데 고치셨어요, 저거를.
Decentralized, can't contain it. We're changing lives, yeah, upgrading. Call it suicide of the older generation. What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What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